먼저 클해야 돼요. 바로 컷 닦고 얘네 last. 자, 딱 봐도 중국 분들 세 분이죠. 잠깐! 구독과 알림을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매달 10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둘리 너무 힘들면 오랜만에 사녹 한판 하셔서 치킨 기운 받고 오셔도 되지 않나요? 사녹하면 치킨은 금방 먹을 수 있기는 한데 너무 힘들지 않아요. 원래 여러분 사녹 처음 할 때도 계속 죽었었습니다. 왜냐면 사녹 지형도 잘 모르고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을 이겨놔야 이제 나중에 이제 설원 고수가 되는 거지. 설원 고수가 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자, 다들 말이 없으셔요. 말이 없으셔. 아, 여기 가자고? 오케이. 자, 다들 중국 사람입니다. 마이크 끄고 할게요. 사람 많다.
三队，三队。
3명 정도. 아, 세 팀. 어야. 너무 많은데요? 님들? 여러분 너무 많은데? 자, 왼쪽. 아이고, 형님. Nice. 집안에 계시네? 형님! 총이 없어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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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Wow.
이 형님들 따라다녀야 되겠다. 아! Help me, help me. 이 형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뚫고 살려주세요.
Nope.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Nice, 지바오 형님. 형님 짱. 아, 이걸! <laughs> 형님. 저 위에 있어요, 저 위에 있어요. 아, 얘 잘하네. 고인물이네, 얘가. 아, 지바오 만났다. 지바오. 저 친구 나 살려준 친구인데? Hello, 지아바오. You are hero. You are hero. You are hero. 여러분들 그로카 갈까요? 아, 오케이. 빌라. 오케이. 빌라 좋아요. 나 빌라 좋아해. 오케이. 사람 없나? 사람 없어라. 좀 편하게 좀 farming 좀 해보자. 아, nobody here. 아무도 없다. 좋아, 지바오 고마워. 너가 날 살렸어. 난 알아. 너가 착한 걸 나는 알고 있어. 너한테 진짜 무조건 내가 총 같은 거 좀 괜찮은 거 있으면 갖다 줄게. 진짜. 빌라가 은근히 farming이 안 좋아요 지금. 원래 한 이 정도 farming을 하면은 farming 괜찮아야 되는데 내가 혼자 다 farming했거든요. 조금 안 좋네. 부족하네. 저 친구는 자신을 희생하고 나를 살려줬어. 매우 착한 친구기 때문에 내가 가진 배열이 3배열밖에 없어서 3배열 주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하면서 주자. 나 죽이는 거 아니야 근데? 설마? 뭐해 뭐해 뭐해. 뭐 총 고르고 있구나.
Here, here, here. Cheek pad는 안돼. I love you. <laughs> 오, 데킹. Nice, nice. 오케이, 좋았다. 이 친구 착해. Give and take를 아는 친구야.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만 있어야 되는데. MC 이 친구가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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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Smoke weed every day.
아, 이게 아니라 나 같이. 키가 뭐였더라?
Smoke weed every day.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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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얘 엎드리는 거 봐. <laughs> 이 지 혼자만 살라고 이거. 진짜 자식 이거. 지 혼자만 살라고 엎드려. 수류탄인 줄 알고. Come on, come on, let's go here. Follow me. 따라와 친구들. 그럼 아이, 말 잘 들어 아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약간 포켓몬스터 하는 것 같은 기분이. 귀여운 친구들. 한 명은 어딨어? 야, 한 명 저기서 뭐해? 이 친구 나갔네 심지어. 고로카로 가자고? 지바오? 아, 딴 사람이 말하면 안 갈 텐데 너가 말하는 거니까 간다. 왜냐면 넌 나의 히어로거든. 따라갈게. 가자. 어어어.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백업 가는 중. 3번, 3번, 3번 백업. 일단은 이게 친구가 죽으면 담벼락에 붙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내가 담벼락에 붙는 친구들을 nice, nice. 지바오. 지바오 좋아. 내가 도는 애들 잡아줄게. 3번 애가 어차피 붙었어. 내가 도는 애들 잡. Headshot으로 기절. 얘네들이 다 하고 있는데? 버스 타는데? 이거 급행열차 아닙니까? 붙어보자. 아, 오케이, 확인. 봤어, 봤어. 340. 여기, 여기. 잡은 거야? 와, 이 친구 잡은 거야? 와, 대박인데 지바오? 지바오 반응 속도 짱이야. 역시 지바오 나의 히어로야. 좋았어. 이거 지바오만 따라가면은 우승각 나오겠는데? 역시 지바오. 프레임이 확확 떨어지는데? 주변에 사람 있나 본데? 아이, 노빠꾸 상남자들이라 이거 뭐 계속 따라다니기가 힘드네. 너무 노빠꾸 아니야? 빨리빨리 따라가야지. 애답 사운드. 애답인데 붙습니까 여러분들? 지바오 형님? 애답인데 그냥 빠꾸 없이 붙나요? 역시 지바오 형님 무조건 따라다녀야겠다. 이거 따라다니기만 했는데 콩고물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지금 보면은 M4 full parts에 부스스 full parts에 삼뚝도 얻었어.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바오 형님 가야 됩니다. 예, 형님 가야 돼요. 뺄 줄도 아는 남자. 이야, 이거 뭐 거의. 근데 그쪽에 사람이 있었는데? 3번 핑 쪽에 사람이 있었는데? 일단 따라갈게요. 깜짝이야. 와, 사람인 줄 알았네. 지바오 형님. 오케이, 좋아. 차라리 빨리 가는 게 좋아. 일단 뒤쪽에 4명이 있기는 한데 빨리 가서 자리 잡는 게 훨씬 낫지. 야, 우리 백업 해줘야 돼 3번 친구야. 근데 각이 너무 안 나오는데? 오케이, 얘네 싸울 때 빨리 정리하자. 가, 가, 가. 오케이, 가.
Nice. 어! 일단 살려. 형님 살려드려. 파편수류탄 사망. 바로 컷인가? 얘네 끝인가? 아마 바로 사망인 듯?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그 다음 위쪽 있는 것 같은데? 붙자. 오른쪽 클. 오케이. 여기 한 팀, 여기 왼쪽 한 팀이네. 끝났네. 뭐야? 너가 쏘는 거지? 4번. 오케이. 형 깜짝 놀랐다. 요 앞에까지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얘네 싸울 때 위쪽을 먹는 게 nice다. 위쪽 지역 먹자. 야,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살려, 살려. 일단 살려. 이거 양각 잡혔는데? 저 친구들. 우리가 오른쪽 왼쪽 그것만 잘 먹으면 돼. 저 왼쪽 clear 해야 되겠다. 왼쪽 clear 해야 됨. 바로 컷 떴고. 얘네 last. 야, 니네 죽으면 안 된다. 컷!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Nice! Nice! 지바오!
I keep telling myself tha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야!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 where you only can just be alone, be alone. All those nights lying by your side, like it's a vibe, feeling it shine under your spotlight.